지우와 그녀의 남편 준은 아들 민호가 태어난 지 몇 달 후에 헤어졌습니다. 이별은 두 사람이 사이가 좋지 않아서 힘들었고, 이로 인해 아기를 둔 상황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다행히도 그들은 세 사람 모두에게 적합한 합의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합의서에는 민호가 각 부모 사이에서 번갈아 거주하고, 준이 일주일 동안 그를 돌보고 지우가 다음 주 동안 그를 돌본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는 두 부모와 동등한 시간을 보내고 두 부모와 함께 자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지우는 전 남편의 의도에 의문을 품게 만드는 무언가를 알아챘습니다. 민호가 그녀와 일주일을 함께 보내던 중 그녀는 그가 한낮에 이상한 짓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거실로 걸어 들어와 바지를 올리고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지우는 잠시 그를 지켜본 후 그가 곧 놀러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며 활동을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30분 동안 바지를 응시하며 서 있었습니다. 처음에 지우는 별 생각 없이 심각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다음 날 다시 일어났고 그 다음 날도 또 일어났다. 민호가 엄마와 보낸 일주일 내내 그는 매일 30분씩 바지를 보고 멈췄다. 이 행동은 완전히 새로운 것이었고 지우는 생각에 잠겼다. 민호는 나이 때문에 호기심이 많은 아이였다. 그는 보는 모든 것에 매료되었고 종종 재밌는 방식으로 반응했다. 지우는 그것이 그의 자연스러운 호기심의 일부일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다음 방문 때 다시 일어났을 때 그녀는 안전을 위해 그를 확인하기로 했다. 그녀는 민호를 눕히고 그의 다리를 살펴보았지만 그가 고통받고 있다는 징후는 없었다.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하자 그녀는 어리둥절해졌다. 민호의 행동에는 이유가 있었을 것이다. 그저 우연일 수는 없었다. 아이의 호기심은 대개 답을 얻으면 사라진다. 하지만 다음 날 정확히 오후 12시 13분에 다시 일어났다. 지우는 그것이 시간과 관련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녀는 다음 날 정확히 오후 12시 13분에 다시 확인했다. 예상대로 민호는 거실로 들어와 바지를 올리고 안을 들여다보았다.
민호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온 후 지우는 친구 수진의 방문을 받았다. 그녀는 여전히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려고 애쓰고 있었고 친구에게 그의 이상한 행동에 대해 이야기했다. 모든 이야기를 들은 후 수진은 지우가 전 남편의 의도에 대해 의심하게 만드는 말을 했다. 그가 아들에게 일어난 일에 대한 책임이 있을 수 있을까? 지우는 민호가 이상하게 행동하기 몇 주 전에 새로운 사람과 사귀기 시작했다. 준이 알게 된 지 며칠 후 그는 그녀의 우편함에 편지를 남겼다. 그 편지에서 그는 그녀를 다치게 하려는 의도로 많은 것을 썼지만 나머지 문장들 중에서 한 문장이 두드러졌다. 그는 그녀의 삶을 비참하게 만들겠다고 위협했다. 지우는 그것이 민호의 행동을 설명할 수 있을지 궁금했다. 그의 아버지는 그녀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들기 위해 그에게 이렇게 하라고 가르쳤을까? 아니면 더 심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그가 아들을 이용해 그녀를 감시하고 있는 걸까? 지호는 믿고 싶지 않았지만 준은 그녀의 새 남자친구를 진심으로 질투하는 듯했다. 그는 이미 전에 불만을 표시했었다. 그녀가 생각할수록 감시한다는 생각이 그럴듯해 보였다. 지호는 아르바이트를 했고 정오 조금 전에 집에 돌아왔다. 민호는 항상 오후 12시 13분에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다. 바로 그녀가 집에 있을 때였다. 그리고 준은 그것을 알고 있었다. 준이 민호의 옷에 녹음 장치나 추적기를 숨겼다고 확신한 그녀는 그가 매일 같은 시간에 바지를 계속 보는 이유가 그것이라고 의심했다. 하지만 그녀가 옳았을까? 이런 생각을 염두에 두고 지우는 아들을 데리고 기저귀 갈이대에 눕혔다. 그녀는 옷을 벗기고 그의 피부를 살펴본 다음 옷을 확인했다. 이제 그녀가 무엇을 찾고 있는지 알았으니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그의 옷의 모든 인치를 수색하고 모든 솔기를 검사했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지우는 심지어 민호의 기저귀까지 확인했지만 추적기는 어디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남은 곳은 하나뿐이었습니다. 그의 신발이었습니다. 철저한 검사 끝에 지우는 포기했습니다. 그녀는 장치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거기에 아무것도 없다고 받아들여야 할까요? 아니면 그녀가 무언가를 간과했을까요? 그녀는 증거를 찾지 못했지만 지호는 준이 아들을 이용해 그녀를 감시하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를 그의 계략에 가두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지호는 민호와 같은 방에 있었고 그녀는 전화를 들고 경찰에 전화했습니다. 그녀는 경찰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아기와 관련된 상황이라 즉시 경찰을 파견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집에 온 것이 아니라 준의 집에 다른 분대를 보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어 신문을 위해 데려갔습니다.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현우를 완전히 놀라게 했습니다. 경찰은 준을 경찰서로 데려갔고 그녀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집에 남았습니다. 그녀는 준이 당국이 개입한 지금 그녀를 감시하기로 한 결정을 심각하게 후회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완전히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현우는 경찰이 그녀를 데리러 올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녀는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그 이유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방문객을 기대하지 않았고 그녀는 복수 계획을 실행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감히 그녀를 방해했을까요? 그녀는 문으로 걸어가서 문틈으로 들여다보았습니다. 밖에 서 있는 사람을 보고 그녀의 피가 식었습니다. 그들은 왜 여기 있는 걸까요? 경찰이 현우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왜 그녀를 데리러 온 걸까요? 그들은 준을 체포해야 했지, 그녀가 아닙니다. 그녀는 그들을 들여보낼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경찰관님, 그녀가 물었습니다. 경찰관은 미소를 지으며 그녀를 맞이한 다음 예상치 못한 말을 했습니다. 준에 대한 의심이 맞습니까? 경찰관은 현우에게 전 남편에게서 들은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그를 지역 관할 구역의 신문실에 가두고 간첩 혐의에 대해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이상한 점은 그가 얼마나 설득력 있게 거짓말을 할 수 있는가였습니다.
그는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정말 모르는 듯했지만 사실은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경찰관은 준이 체포에 완전히 당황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그들이 자신을 잡으러 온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는 듯했고 그들이 간첩 행위에 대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그들이 아들의 바지에 추적 칩을 넣었을 것이라고 믿을 만한 이유가 있다고 말했을 때 그는 어리둥절했습니다. 그는 정말 거짓말을 한 것일까요? 현우는 자신의 귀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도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실제로 감시를 했다면 경찰이 온다는 걸 알았을 겁니다. 그녀는 전 남편이 진짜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아내려고 했습니다. 현우 집의 경찰관은 그가 온 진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아들이 실제로 위험에 처하지 않도록 특별한 예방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허락을 받고 그는 민호에게 숨겨진 추적칩을 스캔하기 위한 특수 장치를 꺼냈습니다. 완전히 무해하고 1분 밖에 걸리지 않을 거예요. 그는 그녀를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는 무엇을 발견할까요? 경찰관은 어린 민호에게 인사하고 잠깐 확인해도 될지 물었습니다. 민호는 웃으며 그저 게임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기꺼이 동의했습니다. 경찰관은 스캐너로 그를 주의 깊게 검사했습니다. 5분간 수색한 후 그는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경찰관은 결과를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던 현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당신 아들에 대한 아무것도 찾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현우에게는 반드시 좋은 소식은 아니었다. 정말 걱정할 것이 없는 걸까? 아니면 준이 생각보다 똑똑했던 걸까? 경찰은 현우의 집을 떠나며 그녀에게 추가 사건이 있으면 알려주겠다고 말했다. 현우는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생각할 시간을 가졌다. 하지만 답이 없어서 미칠 것 같았을 때 전화를 받았다. 그녀는 당국에서 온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들이 아니었다. 그녀가 가장 먼저 소식을 들을 사람은 그 사람이었다. 그녀의 전 남편 준이었다. 그가 뭘 바랄 수 있을까? 그는 그녀를 다시 위협할 것인가? 아니면 대신 그녀를 신고했다고 말할 것인가? 그녀는 대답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알아야 했다.
한숨을 쉬며 그녀는 전화를 받았다. 하지만 그녀는 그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녀는 준이 경찰에 신고한 것에 화를 낼 것이라고 예상했다. 하지만 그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설명하기 시작하자 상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었다. 그는 현우가 경찰에 신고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는 듯했다. 그는 그들이 민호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그녀의 집에 왔는지 물었다. 그녀는 자백하기로 결심했다. 현우는 위협적인 편지와 아들의 이상한 행동 때문에 경찰에 신고한 사람이 자신이라고 설명했다. 당연히 그녀는 미안해하는 것보다 안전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다. 그의 설명을 듣고 준은 현우가 결코 예상하지 못했던 일을 했다. 그의 다음 말은 그녀를 놀라게 했다. 그는 모든 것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했다. 그는 정서적으로 괴로운 순간에 편지를 썼고 자신이 한 말을 진심으로 한 것이 아니었다고 설명했다. 스파이 칩에 대해선 그는 아들에게 그런 짓은 절대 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그가 아니라면 민호는 어떻게 된 걸까요? 현우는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가 당신과 함께 있을 때도 똑같은 짓을 하나요? 놀랍게도 준은 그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확히 오후 12시 13분에 민호도 바지를 올리고 안을 들여다봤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영구적인 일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그가 두 사람에게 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무엇일까요? 이 폭로는 현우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한번 막다른 길에 서 있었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가능한 한 빨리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녀는 준에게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가능한 해결책을 생각해냈습니다. 민호는 병원에 가는 것을 싫어했지만 그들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알아내야 했습니다. 현우는 지역 병원에 예약을 하고 민호를 데려갔다. 그 작은 소년은 가는 길에 화를 냈지만 그게 유일한 선택이었다.
현우와 민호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진찰실에 앉았다. 의사는 그녀의 아들을 진찰할 준비를 했다. 그는 사탕으로 민호의 주의를 돌리며 검진을 마쳤다면 계속할 수 있다고 말했다. 민호의 눈은 기쁨으로 빛났고 그는 기꺼이 고개를 끄덕였다. 의사는 민호를 진찰했지만 눈에 띄는 이상은 보이지 않았다. 그는 더 철저한 검진을 진행했고 10분간 살펴본 후 그는 걱정하는 어머니에게 소식을 전했다. 당신의 작은 아들이 완전히 건강하다는 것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쁩니다. 왜 이런 습관이 생겼는지 보여주는 징후는 없습니다. 의사는 더 자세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 그를 주시하라고 권했다. 현우는 실망한 채로 병원을 나갔다. 그녀는 의사가 구체적인 것을 발견하기를 바랐다. 그 다음 며칠 동안 현우는 민호를 주의 깊게 관찰했다. 그는 매일 똑같은 일을 반복했다. 그녀가 이해하지 못하는 게 분명했지만 무엇인지는 몰랐다. 민호가 그와 함께 있을 때 준조차도 혼란스러웠다. 이게 그의 나이 또래의 아이들이 하는 일일 수 있을까? 현우는 민호와 같은 아이들에게 일반적인 행동에 대한 설명을 인터넷에서 검색했다. 그녀는 심지어 그럴듯한 설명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도서관에서 육아책을 빌렸다. 그녀는 모든 조사 끝에 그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드는 소름 돋는 결론에 도달했다. 이게 전부였을까? 모든 책과 웹사이트가 같은 결과로 이어졌다. 민호의 행동은 어디에도 설명되어 있지 않았다. 그녀는 아들이 단순히 정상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다. 그런데 전화가 울렸다. 의사였다. 그는 무슨 소식을 전했을까? 의사는 현우에게 가능한 한 빨리 민호를 만나고 싶다고 말했다. 그들은 재빨리 다음 날 진료 일정을 잡았다. 그는 아들의 행동에 대해 무엇을 발견했을까? 현우는 돌파구를 바랐지만 의사가 사용할 이상하고 색다른 방법에는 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녀는 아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알아내기 위해 하루 더 기다려야 했다. 설명할 수 없는 이유로 그녀는 전보다 더 긴장했다.
왜 그는 매일 바지를 들여다보는 이상한 짓을 하는 걸까? 현우가 병원을 방문했을 때 답이 밝혀졌다. 의사는 현우에게 정오에 진료를 받으라고 했다. 즉, 그녀는 평소보다 일찍 민호를 차려입히고 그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 막대 사탕을 사야 했다. 현우는 처음에 타이밍에 대해 별로 생각하지 않았지만 그것이 의사의 계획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은 의사의 사무실에 도착했다. 정확히 정오에 의사는 전보다 더 걱정스러워 보였다. 그는 그들에게 무엇을 말하려고 했을까? 그는 앉아서 현우에게 민호가 평소에 이상하게 행동하는 정확한 순간을 기다리고 싶다고 말했다. 이제 현우에게는 시간 간격이 말이 되었다. 의사는 민호의 행동을 직접 관찰하고 아마도 그것을 바탕으로 진단을 내리고 싶어 했다. 12시 13분에 모두가 민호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평소처럼 행동해야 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왜 그는 평소에 12시 13분에 하던 일을 하지 않는 걸까? 그러자 의사는 급진적인 짓을 했다. 그는 일어나서 방의 반대편으로 걸어갔다. 현우를 놀라게 한 것은 그는 라디오를 켜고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방송국을 물었다. 더욱 당황한 그녀는 방송국 번호로 전화를 걸었고 그는 라디오를 그 방송국으로 돌렸다. 그런 다음 의사는 자리로 돌아가 앉았다. 그는 뭘 하고 있었을까? 하지만 잠시 후 그녀는 자신이 보고 있는 것을 믿을 수 없었다. 민호는 시선을 아래로 내리고 바로 바지를 올리고 안을 들여다보았다. 하지만 왜 그는 몇 분 전이 아니라 지금 그렇게 했을까? 의사는 미소를 지었다. 그는 자신이 드러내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듯했다. 그는 자신의 설명을 확신한 후 현우에게 그녀를 놀라게 하는 말을 했다. 의사는 불안한 엄마에 대한 자신의 가설을 설명했다. 그는 현우가 매일 정오 무렵 라디오를 켰는지 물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때 의사의 미소가 더욱 커졌다. 그는 분명히 미스터리를 해결했다. 하지만 라디오가 그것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당신 아들은 그저 라디오에 맞춰 춤을 추려고 할 뿐이에요. 의사가 설명했다. 불쌍한 그 애는 아직 춤을 추는 법을 모르니까 이게 그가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방법이야. 현우는 입을 벌릴 뻔했다. 이 모든 것이 단지 민호가 자신을 표현하려고 했기 때문일까? 그녀는 눈을 믿을 수 없었다. 의사는 조금만 도와주면 낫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현우는 그를 유아 댄스 수업에 등록했습니다. 그는 제대로 춤추는 법을 배웠고 다시는 예상치 못하게 바지를 올리지 않았습니다.